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11월 9일에 열리는 J리그 오후 14시 가시마 대 나고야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가시마 대 나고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가시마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가시마는 스즈키와 니고를 중심으로 한 지공 플레이와 효과적인 역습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며 가와사키전에서 3대1 승리를 통해 전술적 다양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측면 공격이 다소 부족해 주로 중앙의 공격이 집중됩니다. 우에다와 세키가와의 안정적인 수비 조합과 마사오의 수비 가담으로 후반 안정성도 강화되었습니다. 나고야는 이즈미와 모리시마의 경기로 빠른 속공을 시도하며 최근 컵 대회 우승으로 사기가 높습니다. 카와조라의 복귀로 수비 조직력이 강화되었으며 가시마의 중앙 공격을 차단하려는 전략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가시마가 중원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겠으며 나고야는 수비 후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가시마의 중앙 공격이 우위를 점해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제한된 득점이 예상됩니다. 추천 픽으로는 가시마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11월 9일에 열리는 J리그 오후 14시 마치다 대 FC 도쿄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마치다 대 FC 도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마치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마치다는 나상호와 후지모토의 측면 돌파와 크로스를 활용하는 4-4-2 포메이션을 구사하지만 주전 공격수 후지오의 결장으로 득점력이 약화된 전망입니다. 듀코와 오세훈이 투톱으로 나서지만 도쿄의 견고한 수비를 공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수비에서는 쇼지와 드레세비치의 조합으로 최소 실점 운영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도쿄는 4-2-3-1 포메이션에서 엔도와 인자의 측면 공격을 중심으로 전개하며 아라키가 창의적인 패스로 공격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쇼난전 패배에서 빠른 역습의 약점을 드러냈고 이번 경기에서는 나가토모의 부재로 수비 변화에 있을 예정입니다. 도쿄가 점유율을 장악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세밀한 공격 전개에서 다소 부족함을 보여 마치다의 밀집 수비를 뚫는 데 고전할 전망입니다. 반면 마치다 역시 주전 공격진 부재로 인해 공격에서 큰 위력을 발휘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두 팀 모두 득점 기회를 만들긴 쉽지 않아 보이며 팽팽한 공방전 끝에 무승부와 낮은 득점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